삼백사십이 번도 쌤 시작만 한번 들어가 보면 얘도 사 차 방정식이니까 우리한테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제곱이 일, 어 일 차가 없네. 그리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시작은 무조건 조립제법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다 더해도 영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치?
네.
그리고 흔히들 이런 거 홀수 차수 짝수 차수 할 때 지금 보니까 홀수는 몇 개야? 항이 세 개지.
네.
그 다음에 여기 짝수는 몇 개야? 두 개죠.
네.
그러면 더하면 안 되는 줄 알아. 개수가 상관이 없어. 그냥 홀수 부분의 합이랑 짝수 부분의 합만 똑같기만 하면 돼. 세 개를 더해도 마이너스 이랑 어때?
같아요.
두 개를 더해도 마이너스 이랑 어때?
같아요.
그럼 무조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집어넣어 볼까? 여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여기 삼, 사 하니까 다시 마이너스 사, 내려오면 마이너스 사여서 플러스 사 하니까 영인 거랑 어떠니? 같은 거죠, 그쵸? 그럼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도 우리 확인이 안 되는 거니까 일이랑 마이너스 사를 가지고 이제 또 다른 걸 시도해보는 거겠지, 그치?
네.
그럴 때 이로 한번 머릿속을 상상해보니까 이, 일, 이 하면 마이너스 일이어서 곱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이가 내려와서 딱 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한번 시도해보니까 이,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하면 진짜 사여서 영인 거랑 어때? 같은 거죠, 그쵸? 그럼 우리 이제 알게 됐어. 아, x 더하기 일이라는 실근 하나, x 빼기 이라는 실근 하나, 나머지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온 거랑 똑같잖아, 그치?
네.
근데 이 마지막 근을 생각해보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 일 빼기 팔이니까 당연히 영보다 작은 음수, 허근이 나오는 거랑 어때? 같지?
같아요.
그럼 이걸 물론 근의 공식 쓰면 i라고 하는 허근을 찾아낼 수 있지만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 그 알파에 관련된 식으로 주어지잖아, 그치?
네.
그럼 이 알파를 여기다 뭐 한다고요? 대입을 해서 우리 무조건 저 모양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방금 우리가 사실 계속 문제 풀 때 상반 방정식 푼 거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이 모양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이 차 방정식을 이런 모양으로 만들려면 그 아이디어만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알파로 나누.
그렇지. 그럼 보이니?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이는 나눈 일을 넘기는 거랑 어때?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답이 나와버립니다. 알겠죠? 절대로 알파를 계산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만 기억해주면 됩니다. 그럼 삼백사십삼 번은 우리 연습 많이 했던 거니까 요건 넘어갈게. 이 네 개 항의 곱셈에다가 이십사가 빼진 거랑 똑같지, 그치? 그럼 이거 그냥 전개하기 힘드니까 우리 상수항의 합이 어떻게 되도록?
같도록 첫 번째, 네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전개해서 치환하는 식으로만 접근하면 앞에 풀던 거랑 똑같으니까 선생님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고, 삼백사십사 번은 사 차 방정식인데 네 근을 진짜 구해서 역수로 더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네.
그쵸? 얘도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먼저 우리 이 식 특이하게 사 차 방정식인데 무슨 방정식이라고 해줘야 돼 우리한테는? 무슨 방정식? 많이 봤었는데 우리 이런 거. 사 차 중에서도 홀수가 없는 항. 복 이 차 방정식이란 말 계속 쌤이랑 쓰고 있지? 너네들 <laughs> 처음 듣는 용어가 아니죠, 그쵸?
네.
복이차가 왜 복이차야? 이 차가 중복된 것처럼 되어 있다. 이 차만 두 번 곱하니까 사 차밖에 없다. 이런 거랑 똑같아, 그치?
네.
삼 차랑 일 차가 아예 없습니다. 그쵸? 그럴 때 치환해서 풀리는 거는 사실 너무 쉬워서 안 내고, 치환하면 절대 안 되지, 그치?
네.
둘로 완전 제곱식 만들 거면 가운데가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잖아, 그치?
네.
그럼 플러스 십 엑스거나 마이너스 십 엑스인데 이게 완전 제곱식 빼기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 게 보이니? 엑스 네제곱 플러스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오일 때 십 엑스를 한 번 더 빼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제곱은 영이어서 뒤에가 오 엑스의 제곱이 나오는 게 보이죠?
네.
그래서 우린 얘가 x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은 영이라서 식이 이렇게 이 차식이 두 개가 나옵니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오라는 식 하나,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라는 식 하나, 이렇게까지 이 차 방정식이 나왔지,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또 분명히 뭐 근의 공식 써가지고 알파 따로 베타 따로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다 근의 공식으로 풀 거야. 여기가 알파 베타라고 생각해도 되니? 두 근을?
네.
그럼 여기가 사 차 방정식 나머지 두 근 감마 델타라고 이렇게 생각해도 되니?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구한다는 건 둘을 통분해서 곱해보니까 요거 먼저 쓸게. 여기 있는 것들 얘네들 통분하니까 어떻게 돼? 알파 베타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인 거랑 어때? 같죠? 얘도 요 두 개씩 한다고 치면 감마 델타 분의 감마 더하기 델타인 거랑 어때?
같아요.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충분히 암산으로 우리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지. 왼쪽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 얼마니? 분모값부터 a분의 c니까
오.
두 근의 합 얼마니?
마이너스.
그렇지. 오른쪽 식에서 두 근의 곱 얼마니?
오.
두 근의 합 얼마니?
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에서 답은 영. 이렇게 되는 것만 찾으면 됩니다. 그렇죠? 사 차 방정식 일반적으로 우리는 조립제법 때문에 하나씩 구할 수 있지만 나머지는 두 개씩 묶여지는 식으로 됩니다. 아까 전에 상반 방정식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이런 류의 문제들이라고 보면 되고, 삼백사십오 번은 마이너스 일 하나 아니까 얘를 뭐해서 첫 번째 대입해서 미지수 A 구할 수 있겠지? 그런 다음에 나머지 알파 베타는 진짜 구하는 게 아니라 조립제법 쓴 다음에 이거 다 뭘로 해주세요야?
네.
근과 계수의 관계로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보여야 돼 우리 눈에는. 그쵸? 세 개를 진짜 제곱하는 게 의미가 아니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빼는 거랑 어떻다? 같다. 계속 곱셈 공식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쵸? 요런 류의 문제들이니까 여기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이런 것들 이제 문제 풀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조립제법, 조립제법으로 여긴 대입해서 에이비 구하면 끝입니다. 그쵸? 그런 다음 우리 스텝 이에 있는 쌤이랑 삼백사십구 번 요런 거 하나 해봅시다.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알파, 베타 두 근 중에 실수는 몇 개뿐이래? 한 개뿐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치?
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봐봐. 두 근 중에 하나가 실수래. 그럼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뭐야? 하나가 실수면 나머지 하나는 뿐이다 라는 말 때문이니까 실수가 아니면 무슨 수밖에 없어 우리한테는? 실수.
어,
그렇지. 허수, 허근이라고 알려준 거랑 어때?
같아요.
근데 우리는 허근을 어떻게 찾았더라 항상? 갑자기 딱 보자마자 아 얘는 허근이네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게 있니?
아니요.
x제곱이 마이너스거나, 그치?
네.
근의 공식을 했을 때 루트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거나잖아. 그러니까 항상 허근은 하나의 허근이 있으면 나머지 하나 켤레 복소수인 허근이 또 하나 있다 없다?
네.
있다. 그러니까 하나가 실근이면 허근은 반드시 몇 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까지 우리한테 알려준 거야. 그치?
네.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보니까 다행인 건 x 말고 k라고 하는 문자가 있지만 문자 종류가 하나니까 우리가 충분히 뭘 해볼 수가 있어? 조립제법을 시도해 볼 수가 있는 거지, 그치?
네.
근데 이미 눈으로 봐도 이미 조립제법이 되는 게 보입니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k, 플러스 k인 거랑 어때?
같아요.
항상 확인하는 것 중에서 뭐? 계수의 합이 다 영인 거랑 어떠니?
같아요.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그치? 그럼 해보니까 일 하면 여기도 영, 그 다음에 여기도 영이니까 마이너스 k에서 진짜 마이너스 k 하면 영인 거랑 어떠니?
같아요.
같은 거지, 그치? 그럼 우리는 실근 하나 찾았다고. x 마이너스 일이란 실근, 나머지는 x제곱 마이너스 k인 거랑 어때? 같은 거지, 그치?
같아요.
그럼 무조건 우리한테 요 근이 허근인 거랑 어때야 되니?
같아요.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x제곱은 k인데 첫 번째 조건 하나는 얘가 허근이려면 반드시 그 k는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지만 허근이 생기는 거겠지, 그치?
네.
그럼 우리한테 그 x값이 항상 뭘로 나올 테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로 나오는 거랑 어때? 같은 거겠죠? 그럴 때가 마이너스 삼이면 플마 삼 아이 이렇게 나올 거잖아.
네.
얘가 마이너스 오면 플마 오 아이 이렇게 나오는 거랑 어떻고요?
같아요.
같은 거고요. 그쵸? 여기까지 이해가 됐니? 그럼 이제 우리가 확인할 거는 알파가 진짜 실근인지 베타가 진짜 실근인지 이런 걸 우리가 알 적이 있어 없어? 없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것만 이제 고민해 보면 돼. 봤더니 뭐냐면 여기서 만약에 알파를 누구라고 생각해 볼까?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해 보자 이거야, 그치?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값이 루트 k인 거랑 어때죠? 같아지지? 근데 그건 말이 안 됩니다. 봐봐. 여기를 제곱하면 무조건 실수인 거랑 어때?
같아요.
같지? 잠깐만. 다 풀었어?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저번 시험도 안 보니까. 대신 일요일날 어차피 무슨 시험이 있지? 거기 좀 한번 채점까지만 좀 해오고요. 음. 어, 몸 관리 잘하고 일요일날 봅시다. 미안. 우리 여기 알파랑 베타를 아까 전에 알파를 일 실근이라고 생각했는데 실근은 어쨌든 제곱해도 무조건 실수지.
네.
그럼 베타랑 감마가 허근이어야 되잖아. 근데 실수가 허근에 마이너스 붙인 거랑 같다가 말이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치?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알게 된 사실은 무조건 알파가 무슨 수여야 돼? 허수여야지만 그 허수를 뭐하면? 제곱하면 i 제곱이 되니까 무슨 수로 바뀌어?
마이너스.
인 실수로 바뀌게 되겠지, 그치?
네.
그러니까 베타가 무조건 우리한테 실수 얼마입니다? 일입니다 라고 알려준 거랑 어때?
같아요.
같은 겁니다. 그쵸? 여기까지 이해가 됐니? 그럼 봐봐. x제곱이 곧 여기 알파 제곱인 거랑 똑같으니까 여기가 그냥 k는 마이너스 이라고 그냥 알려준 거랑 어떻다고요? 같다 이 얘기인 거지, 그치?
네.
그럼 이제 끝났지. 우리 베타는 구했으니까 베타는 얼마야? 제곱해도 어차피 일이죠. 감마 제곱은 어차피 똑같이 k니까 여기 마이너스인 거랑 어때?
같아요.
왜냐면 베타나 감마나 풀마인 거랑 똑같으니까. 그걸 제곱해봤자 어차피 i제곱인 거는 바뀌어 안 바뀌어?
음,
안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가 마이너스인 거는 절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이렇게만 생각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안에서 실수 허수 개념, 그치? 삼 차 방정식 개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게 우리, 우리 모의고사에 나온 이런 좋은 문제 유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 삼백오십일 번 요것도 팁만 주면 여기 문자가 K라고 돼 있는 거 하나만 있는 거 보이지, 그치? X 말고는. 그럼 처음에 삼 차 방정식을 뭘로 시작하면?
네. 조립제.
조립제법을 하면 반드시 항상 성립되는 문제인 게 첫 번째 특징인 거고, 그럼 하나의 실근이 나오잖아 무조건.
네.
그럼 나머지 무조건 이 차 방정식 K가 들어간 게 나오는 거지. 근데 여기서 서로 다른 실근은 몇 개밖에 없대.
한 개.
그럼 나머지는 무조건 허근이라고 설명해 준 거랑 어떠니?
같아요.
같겠죠? 그럼 무조건 그 부분에 대한 허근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다? 중학교 때는 없다였는데 허근의 조건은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다?
작다.
라고 풀어주는 게 처음 기본입니다. 그쵸? 근데 특이한 건 하나 더 있지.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일 수 있는 또 하나의 경우, 마지막 하나는 몇 중근일 때? 삼중근일 수도 있는 거겠지, 그치? 예를 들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세제곱 같은 경우도 실근은 몇 개밖에 안 나와? 한 개밖에 안 나오죠, 그쵸?
네.
그래서 x는 a 한 다음에 우리가 반드시 이런 거는 삼중근 이렇게 쓰는 습관을 기르라고 했었지, 그치?
네.
그래서 경우의 수가 두 가지인 거야. 삼중근 일 때 하나, 또 하나는 언제일 때? 허근일 때 하나. 이렇게만 나눠서 풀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해가 됐죠? 그러면 우리 충분히 여기는 삼백오십일 번까지는 아마 다 풀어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부분까지는 연습 한번 쭉 요거 선생님 녹화한 거 보내줄 테니까 이걸 토대로 한번 다시 한번 문제 풀어보면 그 다음에 있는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삼 차 방정식에서도 한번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요것도 사실 전에 선생님이랑 시험 기간 하기 전에 살짝 얘기했었거든? 나중에 이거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우리 다시 한번 여기 볼게. 이 차 방정식의 잠깐 멈춰봅시다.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제 알고 있을 때 당연히 그걸 전개한 식은 우리가 증명하면서 했던 거니까 여기 세 근의 합, 두 근끼리의 곱셈의 합, 세 근의 곱의 순서로 나열이 된다라는 건 우리가 증명하면서 얘기했던 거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그럴 때 또 하나 삼 차 방정식도 켤레근이 있다는 거는 우리 하나는 인수분해를 구할 수 있다면 나머지 하나가 근의 공식이나 허수로 되는 근일 때 하나가 유리수일 때 루트가 나오면 반드시 나머지도 그 반대 루트, 켤레 루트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치? 여기 범위가 실수일 때 이미 그러니까 절대로 계수에는 허수가 없는 거야, 그쵸? 그럴 때 근이 하나가 허수로 튀어나오면 나머지 한 근도 항상 켤레 복소수일 수밖에 있다, 없다?
어,
없다에 대한 성질로 문제를 푸는 게 몇 개가 나옵니다. 그치? 하나의 이 차 방정식을 그냥 알려준 거랑 어때? 같은 거죠? 우리한테 근 두 개를 알려줬으니까, 그치? 인수분해식을 굉장히 쉽게 쓸 수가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연습 문제에서 이제 같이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는 그냥 처음에 알고 있는 공식들을 확인하는 거니까 그대로 한번 확인한 건 연습 집에서 한번 해볼 거고, 선생님이랑 여기 있는 그럼 실제 문제를 한번 봅시다. 우리한테 이제 그냥 기본 형태의 공식은 물어보지 않고 조금씩 변형된 걸 물어보는 것뿐이야. 그러다 우리 시작은 똑같아. 그럼 내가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쓴 거를 정리를 해놓고 그걸로 이제 답을 찾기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다음과 같은 삼 차식일 때 세 근의 합은 우리 얼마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a분의 제곱 b라고 얘기했었죠, 그쵸?
네.
맞니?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냥 플러스 삼인 거랑 어때?
같아요.
그 다음에 두 근끼리의 곱셈은 뭐라 그랬어? 플러스 한 다음에 a분의 c 삼 차분의 일 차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일 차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얘는 그냥 영이라고요. 그쵸? 세 번째, 알파, 베타, 감마 세 근의 곱은 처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돼서 마이너스에 최고차항분의 상수항이랑 어때야 돼?
같아요.
그러니까 여긴 다시 마이너스 오인 거랑 어때?
같아요.
라고 먼저 접근하고 시작하는 거야. 난 이걸로만 오늘 문제 풀 거야. 그 다음에 다 변형하는 문제인 거랑 어떠니? 같은 겁니다.
같아요.
그럼 보이니? 제곱, 제곱, 제곱이 나왔다는 건 한 개짜리를 무조건 뭐 할 때 생겨? 제곱할 때 생겼던 거 기억나지, 그치?
네.
그럼 무조건 선생님도 이런 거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얘를 제곱한다고 생각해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를 뭐하면? 제곱하면 하나씩 제곱이 무조건 나온다고 그랬지?
네.
그리고 뒤에 뭐가 나왔는지 혹시 기억나니? 기억이 나야 되는데 선생님이랑 그래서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두 배의 알파, 베타 다들 아는데 살짝 불안불안해서 그런 거죠, 그쵸? 요렇게 나와야 되는 거 기억이 나죠, 그쵸?
네.
알파, 베타, 베타, 감마, 알파, 감마의 두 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요거잖아. 그럼 이 두 배인 거를 반대로 빼주는 거랑 어때?
같아요.
그래서 우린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한다고. 아, 세 근의 합이 얼마더라? 삼이네. 그걸 제곱하고 빼기 두 배 한 다음에 둘씩 곱한 거를 빼줄 건데 걔가 영이니까 그냥 답은 구 이렇게. 그치? 그럼 세 개짜리 세제곱 공식 기억나니? 요건 기억해줘야 되는데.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플러스 감마 세제곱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빼기 삼 알파 베타 감마는 하나씩 더한 거에다가 제곱, 제곱, 제곱을 더하고 빼기 하나 두 개씩 곱한 거를 다 곱해준 거랑 어떻다고 했어? 같다. 아, 요거 제일 긴 거지만 기억해주라고 했었죠, 그쵸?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 배의 곱셈은 하나씩 더한 거에다가 제곱 더하기 두 개씩 곱한 걸 뺀 거랑 어떻다? 같다.
같아요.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제 여기다 숫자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하나 쉽게 알려준 거는 요게 영이래. 그럼 요건 다 그냥 날아가는 거랑 어때?
같아요.
같지? 그리고 우리가 아는 건 요거 알고 있잖아. 그럼 이거 이항되면서 플러스 삼 알파 베타 감마인 거랑 어때? 같지, 그치?
같아요.
그리고 더하기 한 거는 얼마야? 삼. 제곱한 건 방금 구했어. 얼마야? 구. 더하기 삼, 오니까 마이너스 십오인 거랑 어때?
같아요.
같은 거죠? 그래서 이십칠 빼기 십오에서 답은 얼마? 이십이 이렇게 구하는 거랑 어때? 같은 겁니다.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 삼 번이 되게 팁인데 삼 번 같은 경우는 이거 그냥 전개해서 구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전개하면 상당히 식이 길어져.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세 근의 합의 모양이랑 굉장히 유사한 식들이 많이 보인다고 봐줘야 돼. 그럼 얘가 어떻게 보여? 삼에서 델타를 뺀 거랑 어때? 같겠지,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 빼기 감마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네.
그럼 여기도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 빼기 알파인 거랑 어때?
같아요.
감마 더하기 알파는 삼 빼기 베타인 거랑 어때?
같아요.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이거를 전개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거든? 근데 선생님 요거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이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로 인수분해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니?
네.
그 식이랑 되게 똑같지 않니?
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x 대신에 뭘로만 바뀌면.
삼,
그래서 이거를 전개해서 풀어도 좋지만 얘가 보이면 이 식에다 그냥 삼을 뭐 해야 되겠다?
일,
해야 되겠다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겠니? 삼 번은 x는 삼 대입이라고 읽을 줄 알아야 돼. 알겠지? 그럼 얘를 삼을 대입하면 그냥 보이죠? 이십칠 빼기 여기도 이십칠이니까 없어져서 그냥 답은 얼마? 오, 이렇게 푸는 문제야. 여기는 이걸 전개하라고 되어 있지만 전개하는 게 아닙니다. 대입한다라고 읽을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음, 이해가 됐니? 그래서 요런 해석에 따라서 문제 푸는 시간이 달라지니까 꼭 기억해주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럼 우리가 열심히 배운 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곱셈 공식의 형태로 다시 한번 그냥 연습해보자 이겁니다. 통분하면 둘, 둘, 둘 이런 것들, 그치? 얘도 전개하는 거 아닌 거 보이지? 세 근의 합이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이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로 보이면 그냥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세요랑 어때?
같아요.
라고 읽을 줄 알면 됩니다. 이제 이런 거 너무 많이 보일 테니까, 그치? 그 삼 번 같은 경우도 다 보이지? 얘네들을 뭘로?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할 거니까 여기는 감마만 곱해주면 되지?
네.
그럼 여기 감마 제곱이죠?
네.
여기 알파만 곱해주면 되지?
네.
여기 알파 제곱이지?
네.
여긴 베타만 곱해주면 여기도 베타 제곱이죠?
네.
그럼 세 근의 곱에다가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곱셈 공식의 변형을 위에서만 쓰면 끝납니다. 요런 결국엔 다 인수분해 곱셈 공식의 변형 문제들로 되는 거기 때문에 요런 거 다 풀어보기만 하면 돼, 그치?
네.
그럼 삼백오십구 번도 이거 선생님 어떻게 해요? 이거 통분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똑같아, 위에 거랑. 세 근의 합이 여기서 얼마 나와? 일 나오지, 그치?
네.
두 근의 합이잖아. 그럼 위에 것도 일 마이너스 알파인 거랑 어때? 같지?
네.
얘도 일 마이너스 베타인 거랑 어때? 같죠?
네.
마지막 것도 일 마이너스 감마인 거랑 어때?
같아요.
그럼 이거 분수 따로 쓰면 알파분의 일, 알파분의 알파니까 빼기 일인 거랑 어떠?
같아요.
뒤에도 플러스 베타분의 일 빼기 일인 거랑 어때? 같지? 마지막도 감마분의 일 빼기 일인 거랑 어때? 같죠? 그래서 식이 간단하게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 빼기 삼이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됩니다. 여기 일 번에 있는 문제랑 똑같다라고 바꿀 줄 아는 게 포인트야, 알겠지? 이거 그냥 통분하려고 하면 지옥에 빠집니다. 엄청 힘듭니다. 알겠죠? 이렇게 무조건 식을 정리하는 방식을 우리 자꾸 생각을 해봅시다. 항의 계수를 최대한 상수로 바꿔주는 연습을 좀 해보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럼 삼백육십 번도 보이죠? 세 근의 비가 일, 이, 삼이라는 건 한 문자로 알파 대 이 알파 대 삼 알파인 거랑 어때?
같아요.
근데 세 근의 뭐를 알려준 거야? 딱 상수 하나 알려줬잖아. 합이 얼마입니다. 세 근의 합이
십이.
세 근의 합이면 육 알파가 십이니까 벌써 한 근이 그냥 나와버려, 안 나와버려?
나와요.
그래서 이, 사, 육이랑 같다만 하면 선생님 더 이상 할 얘기가 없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자꾸 이용을 해서 문제 푸는 형태들이라고 보면 돼, 알겠지? 그러면 선생님 오늘은 처음 여기 배우는 거 연습 좀 해봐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그래서 교재